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라 하고 성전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 척이며 골방은 삼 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삼면 골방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웠으나 성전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 높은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의 너비가 스무 척이 되는 뜰이 둘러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러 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아멘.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사랑하고 사랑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오늘은 이곳이 지성소다, 이곳이 지성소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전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헤이칼이라는 단어인데, 우리가 오늘 보는 본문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장에서 일 절에서 나오는 이런 성전을 지칭할 때 헤이칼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헤이칼이 설명하는 뜻에는 성전 이외에도 큰 건물, 왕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뜻하는 또 다른 한 단어가, 히브리어 단어가 베이트입니다. 이 헤이칼이 큰 건물로서의 성전을 뜻했다면은 이 베이트는 집이라는 뜻으로서의 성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명인 이 베들레헴의 이 베들이라는 말이 베이트, 어, 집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어서 베들레헴이라는 그 뜻은 무엇 무엇의 집이라는 뜻인데, 이 레헴이 빵을 뜻하기 때문에 베들레헴은 빵의 집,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집의 뜻을 가진 이 베이트라는 단어는 건물이라고 의미하는 헤이트라는 이 단어보다 성전에서, 아니, 성경에서 더 많이 쓰입니다. 성전이라는 의미를 지닌 헤이칼, 베이트 이 두 단어가 사용되는 빈도는 분명히 다르지만 이 둘을 통해서 성전이란 어떤 곳이다 라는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게 되는데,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신 하나님의 장소, 하나님의 건물입니다. 이러한 성전에서 성도들이 모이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성전의 회복의 환상을 지금 보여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을 보여주시고 약속하시고 있는 겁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삶의 자리, 또 우리의 이 성전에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랍고 귀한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을 통해서 에스겔 사십 장부터 천천히 에스겔에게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두꺼운 벽이 있었고 사방으로 난 문이 있고 또 성전으로의 중심으로 올라갈수록 높아져 있는 그 계단으로 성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성전 중앙에는 번제단이 있고 반드시 그곳을 통과해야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 중앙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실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성전 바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안쪽으로 돌아오면서 조각조각 완성되어지는 그 성전의 모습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십니다. 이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의 벽과 문 그리고 그 수치를 세세하게 측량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성전의 전체적인 모습을 그려볼 수 있게 하십니다. 참 신기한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실 때 한 번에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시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훨씬 더 편하고 쉽게 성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완성된 이 성전의 모습을 한 번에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전의 바깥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차근차근 차근 한 곳 한 곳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보면서 하셨던 공통적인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보시기 좋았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대로 창조된 세상을 보시면서 흡족하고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흡족하셨다라고 하는 것, 보시기 좋았다라고 하는 것은 창조된 그 세상 그 자체가 흡족하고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 좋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서 하나 둘씩 세상 가운데 창조될 때 자신들의 마음, 마음대로 우후죽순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 가운데 창조되어지는 그 모습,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따르는 그 모습이 보시기 좋았고 흡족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곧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따르는 그 모습을 좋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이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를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실천이 우리 안에 먼저 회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순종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순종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고, 순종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는 베드로와 이방인 고넬료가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으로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주시면서 먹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지금 주시는 음식들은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테스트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식이, 음식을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음식을 거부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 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하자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는데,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부정하다 하지 말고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베드로는 환상에서 깨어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게 되고 그와 함께 복음을 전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순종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관점, 나의 생각, 나의 경험 모두 내려놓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관점을 철저히 따르는 그 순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순종할 때 질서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라는 것을 자의적인 판단으로 결정하는 불순종의 사람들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불순종의 사람들은 자의적인 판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결코 순종으로 인정해 주시지 않습니다. 왜 그럽니까? 하나님이 기준이 아닌 내 기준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간했기 때문입니다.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자의적인 판단으로 불순종하는, 불순종하는 그 사람들은 성경 속에서 존재하는 복을 준다라는 그 말씀 가운데는 내가 기꺼이 순종하겠다라고 말은 하지만, 결심은 하지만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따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형제를 내, 내 몸같이 사랑하라라는 그 말씀 가운데는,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는 시대가 변했습니다. 지금 제 상황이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 문자, 문자주의에 갇혀서 흑백 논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대, 그리고 나의 상황, 다른 이들의 믿음의 삶 또한 우리는 존중해야 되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염두하기 전에 내 순종, 우리에게 순종을 드려야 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보다 우선시 된다라는 이 사실 가운데 확고히 서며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야 됩니다. 이렇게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며 순종할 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무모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은혜의 통로가 열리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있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하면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회복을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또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게 되는 그 사귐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소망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기 내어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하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우선시되는 그 하나님의 질서를 붙잡는 순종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순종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임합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 하나님의 질서를 분명히 기억하시고 따르십시오. 하나님 앞에 순종하십시오. 나아가 그 순종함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심의 주인공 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겔을 성전의 중앙으로 인도하십니다. 에스겔이 보는 성전의 중앙에는 두께가 여섯 척인 문벽과 열, 열 척, 열 척과 다섯 척의 너비로 된 문 통로, 그리고 길이가 마흔 척, 너비가 스무 척이 되는 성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소에 들어가면은 내전이라고 하는 별도의 공간이 나타나는데 그 별도의 공간을 나타내서 지성소라고 말하게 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지금 에스겔이 있는 곳, 에스겔이 보고 있는 곳, 에스겔이 머문 곳, 그곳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지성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지성소에는 아무나 출입할 수 없었습니다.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허리에 종을 차고 발목에 끈을 묶은 다음에 출입을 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들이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거룩한 예배를 드립니다. 이때 밖에서 사람들은 대사, 대제사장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나는 그 종소리를 들으면서 성소 밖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제사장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이 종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 사람들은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죽었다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대제사장의 발목에 묶었던 줄을 끌어당기면서 대제사장을 지성소로부터 성소 밖으로 끌어냅니다. 하나님 자신도 지성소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사람들이 함부로 올 수 없게 하였고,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두꺼운 휘장을 치심으로써 이곳은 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지성소이기 때문에 죄인인 너희들이 함부로 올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동시에 나와서 죽음을 당하는 것을 막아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가운데 사람들은 지성소에 출입하는 것을 극도로 조심스럽게 여겼습니다. 다시 말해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고 대제사장이 들어간다 한들 그도 역시 죄로 인해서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사람들은 지성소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함이 있는 아주 두려운 곳으로 여겼습니다. 오늘날 지성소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을 찢으셨기 때문에 누구나 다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뿐만 아니죠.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에게 은혜를 간구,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오늘도 저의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십시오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면서 더더구나 우리가 누리는 더 큰 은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죽음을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대는 구약에서 말하는 지성소에 나아갈 때만큼 철저한 모습으로 나아가진 않습니다. 조심스러운 모습으로 나아가진 않습니다. 복잡한 예법과 절차를 따르지 않고 오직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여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아무런 준비 없이, 거룩함을 갖추지 않는 회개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에게서 시작되는 그 두려운 마음인 경외감을, 경외감을 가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시대가 변했습니다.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그 무엇이 변했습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그 거룩하신 분 앞에 합당한 모습을 갖춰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염두하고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경외감을 가지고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성소 중앙의 번제단을 지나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해야 되고 동시에 자신의 삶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그 결심을 하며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곳에 머물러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엎드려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룩한 지성소가 될 수 있도록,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온누리 교회를 담임했던, 담임하셨던 하용조 목사님은 그의 책 행복한 아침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때의 그 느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마음에는 거룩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보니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이 아니시구나 하는 형용할 수 없는 두려움과 겨, 두려움, 두려움과 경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라고 하며 하나님을 만날 때의 그 감정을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글의 마지막에 성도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배에 나오는 당신, 떨림과 찬양과 감사로 충만합니까? 신학교를 다닐 때 많은 미국의 젊은이들이 기독교를 떠나서 이슬람으로 개종한다라는 그 기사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왜 미국의 젊은이들은 기독교를 떠나서 이슬람으로 개종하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에 한 젊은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기독교는 너무 말랑말랑해요. 모든 것이 다 친절하고 모든 것이 다 맞춰져 있어요. 그러나 이슬람은 그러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기독교를 떠나는 이유가 교회가 하나님 중심이 아닌 사람 중심으로 맞춰져 있다는 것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 중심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반면 이슬람은 사람이 아닌 철저히 그들이 믿는 알라 중심 가운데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사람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맞춰주는 기독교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느끼지 못하지만 율법에 의해서 철저히 맞춰지는 이슬람에서는 그들이 믿는 알라를 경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젊은이의 말에 대해서 신앙이 부족하다, 기독교를 오해했다, 이슬람을 내가 제대로 모른다라고 반박하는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은 지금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지금 나의 신앙의 모습이 나에게 맞춰져 있는 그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내가 편하고 내가 좋은 그 신앙의 모습으로 맞춰져 있진 않은가, 나는 하나님 중심에 철저히 맞춰져 가 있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맞는가라고 우리 자신에게 먼저 진지하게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코로나 시기를 지내면서 가장 걱정해야 될 것은 코로나 이 바이러스가 언제 끝날까라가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 철저히 붙잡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운 마음으로 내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자의 모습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걱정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 역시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철저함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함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의 안과 밖이 하나님 보시는 그 거룩함으로 이 자리에 나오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